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어젯밤에, 어제 많은 일이 있었죠. 근데 어젯밤에 음, 새롭게 올라온 그 피지쌈님의 영상, 라이브 영상과 그리고 새롭게 올라온 최상천님의 글, 그리고 하면 되겠지님의 삼삼일이 뿌락지다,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어, 여러분께 상세하게 영상이든 설명을 상세하게 하고 영상을 좀 시간을 많이 들여서 만들어야 되는 거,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저도 일이 있고 저도 연구하는 게 있기 때문에 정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답변을 계속 못 드렸습니다, 못 드렸습니다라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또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다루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 중에서 일부만, 가장 최상위권만 지금 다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답변을 드리고 싶은 것도 정말 너무 많, 많다, 죄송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제 또 이런 지금 오늘 다루고 있는 이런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정말 또 많은데 이 주제도 그동안 못 다룬 이유가 그거다. 우선순위가 있고 시간은 없고 저도 할 일이 있어서 이런 부분을 다 그동안 못 해왔는데 일부만 어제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제 배경적인 상황을 좀 이해를 해 주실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다른 것이 아니고 그 이제 제가 많이 이제 따지듯이 하는 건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하나의 비유를 들고 하나의 어떠한 그 전형, 어떠한 예를, 사례를 들면서 여러분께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간단히 정리를 하면 어제 피지사님의 요지는 삼삼일도 떨어진 게, 삼삼일에 떨어진 게 손정민이 아니다, 이런 주장까지 이제 나아가고 계십니다. 이 주장은 최상천 님께서 하셨던 거예요. 삼삼일에 떨어진 것은 손정민이 아니다 라는 주장을 최상천 님이 하셨고, 그, 그리고 최 교수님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피지사님, 그 다음에 하대님 전부 인용하고 링크하고 격찬하고 막 너무너무 놀라시면서 꼭 보라고 계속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최 교수님 걸 보게 된 거예요. 즉 모든 이론은 다 최 교수님에서부터 사실상 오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제가 보니까 십몇 회에 걸쳐서 십오 회 이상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것을 전부 철저하게 나름대로 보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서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상호적으로. 서로 이렇게 이렇게 봐라. 그래서 상호 상호 어, 서로 돕는 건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어떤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어제 종이님께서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려주셨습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아버님이 종이님과 이메일을 했는데 거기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신은 세 시 때 일이 벌어진 것으로 믿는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유족분은 이해관계가 없어요. 자, 자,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해관계가 없습니다. 기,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간절하게 처절하게 보시고 계세요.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단 하나뿐인 아들이지만 온전하게 자신들의 믿음에 따라서 장례 치르거나 묻거나 하는 것이 아니고 온전하게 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슴을 찢으시면서 부검을 했던 겁니다. 누가 자기 아들의 손을 대기 싶겠어요? 칼을 대고 싶겠습니까? 죽었어도. 이러한 일을 하시면서까지 진실을 밝히시려고 했던 분이 유족분이십니다. 그 유족분이 그래서 하나하나 다 지금 재검토하시면서 보고 계세요. 누가 이거를 아, 이거는 거짓이다, 가짜다, 아니면 진정성이 없다, 하나가 빠졌다, 누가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완전하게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아버님이 말씀하시기를, 종이님께서 어제 공개해 주시기를, 자신은 세 시 때 일이 벌어진 걸로 믿는다. 삼삼일을 믿고 계신 것 하나, 삼삼일 하나가 실질적으로 관심 있으시고 의문을 갖고 싶고 간절하게 바라는 게 삼삼일이라는 걸 어제 밝히셨습니다. 그동안 삼사, 아버님이 말하시는 것이 두 개 다 고소했으니까 폭행치사, 유기치사 두 개고, 또한 그 중에서도 아버님이 유기치사도 삼삼일이다 아니다 이런 논의까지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이거 모든 걸 정리해 주셨습니다. 아버님이 간단하게 두 개는 고소했지만, 제가 그래서 영상을 올렸어요. 아버님은 두 개를 고소했지만 두 개를 고소했다라고 거기에 신빙성을 두고 있는 게 아니고 피고소인이 누군지, 그 다음에 그 피고소인들을 특정을 어떻게 했는지, 누구를 조사를 원하시는 건지 이런 거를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된다. 피고소인은 A였습니다. 즉 폭행치사든 유기치사든 A였습니다. 제삼자 흰옷 없어요. 장첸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행치사로 걸었으니까 다른 사람도 보자 막 이런, 그리고 삼자도 조사를 해야 된다. 엉뚱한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셨던 거죠, 다들. 거기에다가 아버님이 어제 말씀하신 것처럼 또 한 번 정리를 최종적으로 하셨습니다. 고소는 두 개 했지만 세 시 때 일이 발생한 것으로 믿는다. 즉 삼삼일. 아버님은 삼삼일이라는 걸 명확하게 밝히셨습니다. 따라서 의식 있고 깨어있은 분들은 이런 것을 또 감안하세요. 어, 정말이네. 어, 유족분이 삼삼일을 원하는지 유기치사가 삼삼일인지 이런 거 어떻게 알 수 있나라는 분이 댓글분이 많으세요. 정말 알고 싶으신 겁니다. 이런 의문을 아, 하지 않으시고 덮어버리시는 분들이 가짜입니다. 알바예요. 근데 정말로 어, 이거는 정말 궁금하다. 유족분은 그러면 피고소인은 누군가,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버님은 삼삼일을 밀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이걸 드러났으니까 다른 분들도 많이 언급하시겠죠? 여기에 대해서 또 이상한 반응이 나올 거예요. 이 피초체, 최, 죄송합니다. 이거 발음을 제가 그냥 최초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면대까지 포함해서. 그런데 제가 카투사 이야기를 하면서 이 효도, 효도다, 이, 이런 남자를 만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동안 주장 싸움이면 제가 이해를 합니다. 주장 대 주장으로 가고. 근데 이 사건은 개별 사건이에요. 일반론은 이해, 막 이야기하면서 네 이야기 내 이야기 하는 게 아닙니다. 어, 그러면 개별 사건 이래도 서로 의견 얘기할 수 있지 않느냐. 그거 당연한 거겠죠. 그걸 누가 부인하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카투사 이야기를 하나 들면 아 하고 다 하실 거예요. 이제 뭘 말씀을 제가 드리려 하는 건지를 단 한 번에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뭐 결론적으로 얘기, 이야기해버리면 제가 이 다른 이런 비유적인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 없게 되는데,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바쁘시니까 카투사 이야기, 제가 왜 이렇게 비유적으로 사례적으로 말씀을 드리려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카투사가 한국에 굉장히 지금 인기도 많고 나름대로는 미국 지금은 많이 좀 변경, 변경됐지만 전 지역에 우리나라에 미군 기지가 있어요. 용산이 있었죠. 이제 평택으로 갔지만 용산이 핵심이었습니다. 용산이 핵심이었고 거기 큰 호텔도 있고 미국 대사관이라든가 수많은 대사관들이 거기 호텔에 와서 회의도 하고 많이 해요. 우리가 많이 모르는 그 풍경이 있습니다. 도시 자체를, 그 용산 도시 자체를 미국 도시랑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그 카투사에서 가장 유명한 부대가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미군 용산 기지 안에서 여러 또 카투사가 있거든요. 거기서 가장 유명한, 그 가장 유명하다는 뭐, 것은 원투원 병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원투원 병원. 가장 많이 있습니다. 카투사가 한 백삼십 명 정도 있고, 가장 카투사가 많기 때문에 규율이 세요. 삼십 명, 사십 명 있는 카투사 부대랑 다르게 백이십, 백삼십이 유지, 유지되기 때문에 항상 제일 큰 파워가 있습니다. 카투사에 대해서 일반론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카투사는 인적으로는 한국군이지만 그 도시 안에 들어가서 용산 그 미군 기지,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미군이랑 같이 생활하면서 미군 막사에 있습니다. 미군들이랑 같이 생활을 해요. 그래서 규율이 두 개입니다. 이번에 뭐 추미애 말씀, 어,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닌데, 추미애가 뭐 카투사에서 다 엉망으로 얘기해놨죠. 카투사 정말 경험해본 사람 얘기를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카투사 그 원투원 병원 안에서 많은 일들이 발생하는데 두 가지 규율, 한국군이면서 미군 규율을 동시에 받습니다. 이걸 잘 몰라요, 다른 분들은.
미군 교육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은 막사가 생활하고 먹고 자고 생활하는 것이 미군 막사입니다. 미군 막사에 적용되는 미군 룰이 거기에 살고 있는 카투사한테 적용이 돼요. 백이십 명에서 백삼십 명 정도는 그 막사에 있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와, 적용이 될 수밖에 없는 걸, 미군 룰이. 근데 또 한국군에 포함됐기 때문에 한국군 규정도 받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인사과라고 있어요. 한국군. 이 카투사 중에서 이제 백이십 명을 다스리는 그 짱이 있습니다. 짱. 선임병장이라고 합니다. 이 선임병장이 카투사 중에서 나오는데 이 카투사가 어, 구성이 어떻게 됐냐면 용산, 한, 용산부대 최고 인원이 많으니까 또 거기 있는 연, 원투원 부대가 병원 부대인데 돈이 많아요. 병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되게 중요한 분들이 많이 왔습니다. 의, 의사, 의, 군인인데 의사인 분들이 많이 와요. 장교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원투원 병원이라고 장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인원도 많고 돈도 많고 장교도 많고 그 다음에 상, 어, 상층에 있는 미군 장교들이 수시로 병원에 그 가족들도 옵니다. 접촉하는 사람들이 다 상급 장교예요. 그러니까 원투원 병원이 핵심이 되는 겁니다. 핵심이. 장, 작전을 할 때 핵심이 아니지만 평시에는 되게 중요한 것입니다. 거기에 배속된 카투사 인원수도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이 카투사를 백이십 명을 다스리는 선임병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카투사 중에 상, 아래 이렇게 자, 편의상 나눌게요. 편의상. 위에는 정말 놀랍게도 서울대가 많이 와 있어요. 정말 놀랍습니다. 저는 서울대 아니에요. 명문대라고 말씀드렸는데 명문대 법대라고 말씀드렸는데 서울대는 아닙니다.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분들은 어떤, 어떤 분이냐면 밑이라는 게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일반 지방에 있는 분들이 뽑혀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카투사가 두, 두 종류예요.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시험 봐서 들어온 정말 서울대가 많은, 놀랍 정도로 많습니다. 서울대가. 그리고 이제 밑에 그 일반적 경우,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차출대원, 지방에서 차출대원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백이십 명을 그 한 막사에 놓다 보니까 미군도 있죠. 그 다음에 서울대 애들이 많이 와서 폐가 있죠. 그 다음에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 있죠. 제가 저를 아시는 분들이 이런 걸로 편을 나눠서 뭐 지방에서 올라온 분들을 비하하려고 이런 게 아닌 건 아시겠죠? 그런데 이 서울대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어, 뭐냐면 일단 돈도 많은 분들도 있어요. 서울대 부류라고 하-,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류 안에 돈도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아버님이 주유소가 한 여섯 개? 대박인 사람들. 그리고 서울대 주, 주유소가 여섯 개 서울대. 그리고 평범하게 지방에서 어렵게 올라온 사람인데 서울대. 이런 사람들 중에 나중에 이제 카투사 졸업하고 나중에 보면 판사 된 사람 되게 많고요. 정말 많고요. 김앤장 들어가거나 태평양 들어가거나 이런 로펌에 들어간 사람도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이해가 되시겠죠? 그 사람들이 서울대 있다가 서울대는 과가 중요하지 않아요. 사법시험 봤을 때 아니면 로스쿨 봤을 때 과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 이해, 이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 나온 사람은 법대가 아니더라도 사법시험이든 그 이후에 로스쿨 많이 봅니다. 그래서 현직 법조인이 되게 많아요. 이런 사람들 중에 그 카투사에 있었던 그 실체, 그 사람들의 실체를 제가 알, 알 거 아니에요. 같이 생활했으니까. 제가 그때 기회균등과라는, 기회균등과라는 부서가 있습니다. 이 기회균등과는 뭐냐면 미군 자, 어, 그 commander, commander가 있는데 백이십 명과 one to one 병원을 전부를 다스리는 commander, 막강 commander가 있는데 그 사령관 직속에 있는 부서입니다. 그 사령관 직속에서 어떤 일을 하는 거냐면 기회균등과라는 것이 Equal Opportunity라고 하는데 범죄수사대라고 있습니다. 범죄수사대, 씨아이디. 그 다음에 헌병이 있어요. 이것도 범, 어, 군, 군의 그 범죄를 다루죠. 다릅니다, 좀. 그리고 범죄에 해당하지 않는 모든 걸 다 그, 처리하는 게 기회균등과입니다. 성차별, 인종차별, 기타 여자 complaint. 이해가 되시죠? 어떤 일을 하는지. 사령관 직속입니다. 그래서 사령관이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 카투사들이 자기네들이 막사에 있어가지고 룰도 적용받지만 인사과, 한국군 인사과에서 통제를 하니까 미군처럼 다스릴 통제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사령관이 와가지고 그 complaint, 불, 불평 불만을 통을 이렇게 놓잖아요. 그 무기명으로 자기가 하소연을 합니다. 그게 한국군 자체는 그게 없는 경우도 있고 요즘 많이 있죠. 한국군에는 그게 있지만 그걸 누가 봅니까? 그 사령관이나 그 사령관 밑에 있는 사람들이 봅니다. 얼마나 썩었는지 아시겠죠? 이번에 군대에서 발생한 성추행 사건 다 아시죠? 어마어마한 자살도 하고 정말 충격적인 그대로 가고 있는 겁니다. 뭐 겨, 집권하고서 이런 걸 바꿔가는 게 아니고 더 썩어가요. 더. 집권하고 바꿔가는 게 아니라 더 썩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이 정권에. 뭐 정권 이야기 이런 것도 저는 의미가 없고요. 정민 사건, 개별 사건에 관한 관심이 있어서 하는 거고. 그런데 지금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complaint를 받아보니까 미군들 거는 자기 룰에 의해서 처리를 하는데 한국군 complaint가 계속 들어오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군에서 뭐가 틀리냐? 한국군은 위에서 다 자릅니다. Complaint 들어오면 다 자릅니다. 자기네가. Complaint를 하는 게 자체가 이 complaint, 이 불평불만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불평을 하는 것 자체가 바보예요. 윗사람들한테 다 들어, 정보가 들어가면 다 자릅니다. 다 조작합니다. 모든 정보 전국에 있는 검사 처리해야 되는데 공수처로 다 집중됩니다. 자기네 선택적으로 다 처리합니다. 선택적 정의, 선택적으로 사건 처리. 공수처를 왜 만든지 아시겠죠? 시진핑 아래에 무장경찰이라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전 세계에서 경찰인데 무장을 했습니다. 군대처럼. 군, 무장경찰의 모든 정보가 모입니다. 시진핑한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처리하겠죠? 모든 정보를 다 글로. 모든 정보를 다 공수처로. 그런 후에 선택적으로 처리. 어떤 걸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어떻게 독재가 발생하는지 아시겠죠? 그 전에는 어떻게 했다? 전국에 있는 검찰청에서 처리.
그래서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닌데, 한국군에서는 그래서 컴플레인, 불평을 하면 위에서 자르기 때문에 불평을 하는 게 바보입니다. 근데 미군은 안 그래요. 미군은 컴플레인을 하면 사령관한테 가는데 사령관 직속 밑에 있는 기획운동과에서 그걸 처리합니다. 그래서 미군 관련된 거는 미군 장교가 있어요. 한국군 관련된 건 한국말로 쓰잖아요. 카투사들이 불평을. 그럼 저한테 줍니다. 담당. 기획운동과 담당 사병. 그걸 보면은 이제 제가 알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백이십 명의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제가 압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서울대 종교학과 출신이었어요. 서울대 종교학과 나온 선임병장 백이십 명을 다스리는데 어, 어떤 일을 하냐? 미군 부대에서 채플이라고 있습니다. 그 채플에서 미군 그 기독교적인 장교 밑에서 그냥 종교일만 해요. 훈련도 거의 빠지고 그 목사나 신부나 이런 정확한 저 기독교적은 아니기 때문에, 저 무교기 때문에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채플에서 그 장교들을 따라다니면서 종교 관련 장교들을 따라다니면서 계속 지-, 종교 일을 합니다. 서울대 종교학과라서 거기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서울대 종교학과 나온 사람이 그 채플이라는 종교 관련된 부서에서, 미군 부서에서 일을 하면서 백이십 명 한국군을 다, 한국군 카투사들을 다스리는 선임병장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종교 학교 나왔고 서울대고 그다음에 채플 일을 하고 있고 착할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굉장히 통통하십니다. 통통하고 얼굴도 통통하고. 그리고 그분이 종교학과고 막 좋은 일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믿어요. 미군들은 많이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실체를 제가 알게 됐느냐. 그 컴플레인트 불평불만이 들어오잖아요. 방에 두세 명이 있습니다. 미군은 한 방에 두세 명이 있습니다. 이, 이 종교학과 나온 이 선임병이 한 일이 뭐냐면, 미군들한테도 좋게 보여야 되고 한국군한테도 좋게 보여야 되고 룰이 있고 잘못하면 영창 가니까 군부에 대해 영창이 있거든요. 범죄가 아니라. 그러면 서울대 애들끼리 파가 있죠. 그리고 밑에 있는 지방에서 올라오신 차출되신 분들이 있고 그 차별을 없애야 되잖아요. 화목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든 사람 행복하게. 아, 약자는 또 무조건 약자를 위해야 됩니다. 무조건. 약자를 위하면 정입니다. 그게 일단은 일차적으로는. 그런데 서울대 자기 편들한테는 자기 학, 학교 나오고 팬들한테는 굉장히 관대합니다. 그리고 바로바로 적용해줘요. 외출하라. 들어오는 것도 다 이번에 추미애 사건 아시죠? 외출 들어올 때도 전화 한 통으로 어 그래 알았어 이렇게 다 인사과랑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런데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그 차출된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이 있다. 그러면 갈굽니다 이제. 근데 갈구는데 노골적으로 때리면 문제가 커요. 미군에서는, 미군 막사 안에서는 폭행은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신문지를 말아요. 신문지를 말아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얼굴 목 같은 데 칩니다. 머리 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자기 기분, 자기 스트레스 풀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외출 금지. 그 사람을 다스리고 있는 방에 있는 그 방에 있는 그 두, 두세 명을 다스리는 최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두세 명을 다스리는 최고는 모여서 누구 밑에 있습니까? 그 선임병장 밑에 있죠. 이 밑에 있는 애한테 쟤 외출시키지 마. 쟤 군화 닦는 시켜. 쟤 화장실 청소시켜. 갈구는 겁니다. 계속. 직접 하면 안 되니까 방장이라고 그러거든요. 방장을 통해서. 그 제가 엄청나게 많은 걸 봤죠. 이 사람은 특징이 웃습니다. 항상 웃어요. 통통하게 웃어요. 그리고 지나가면서도 막 웃습니다. 너무 좋아요. 왜냐? 아, 이 사람 채플에 있는 한, 미군 부대 채플. 그 다음에 알고 보면 서울대에 있는 종교학과, 종교학과 나왔어. 어, 다 웃습니다. 항상 여유롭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실실 웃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죠? 전 알지 않습니까? 미군들도 걱정을 해요. 그래서 선임병에 대해서 complaint 들어오니까, 그래서 한국말로 들어온 complaint를 제가 번역해서 보고서를 작성해서 올려야 됩니다. 사령관 직속입니다. 저희 기획운동과는. 인종차별, 성차별 그런 부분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기획운동적인 행, 어, 그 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을 있으면 예방을 해서 사령관한테 알리고, 알리는 게 중, 중요해요. 사령관이 정책을 만들 수 있게. 그래서 미군들이 오고 가고 할 때도 저희 부서에 가장 먼저 옵니다. 그 룰을 이, 줍니다. 저희가 영문으로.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겉으로는 한국군을 위하고 카투사를 위하고 미군을 위하고 룰을 잘 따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이 밑에서 정말 비리비리했던 놈들도 나중에 다 뭐 사법시험 붙고 로스쿨 붙어가지고 지금 판사로 있고 지금 중요한 로펌에 들어가 있고 잘 나갑니다. 그때 어떠한 행동들을 다 하, 그 밑에서 했던 그 서울대 애들 제가 다 알잖아요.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아, 저 사람이 좀 나쁜 짓 한다. 그러면 대항을 해야 되잖아요. 아, 저 사람 좀 나쁘다. 그게 아닙니다. 그냥 묻혀갑니다. 그냥 묻어요. 그냥 따라갑니다. 방치함이고 그냥 묵인합니다. 같이 실실 웃어요. 같이. 실실. 그러면 아, 아무리 선임 병장이라도 알잖아요. 카투사들끼리는 참 나쁜 사람이라는 걸. 차별하고 사람을. 그다음에 아주 은밀하게 교묘하게 사람들을 괴롭히고 외출금지, 뭐 잡다한 거 시키고 다 나가는데 외출금지 시킵니다. 때리는 건 안 되니까. 그리고 그 밖에 일을 막 시켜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서울대라는 것도 압박을 느끼고 서울대 선임병장이라는 사람이 서울대 종교학과 나와서 같은 편을 만들어서 집단으로 괴롭히는 것도 압박을 느끼고 외출도 못 나가고 김치 엄청 먹고 싶거든요. 라면 나가서 라면 먹고 김치 먹고 오는 게 정말 힘이 굉장히 많이 되는데 못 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이런 애를 관리 못하면 방장과 그 방장 중간에 있는 사람까지 괴롭힙니다. 그냥 백이십 명을 다스리는 권력 하나로 그냥 다 휘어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사람들이랑, 이 사람이랑 마찰이 생길까 안 생길까요? 생기죠. 마찰이 생기니까 저는 그걸 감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한테 와가지고 실실 웃으면서 저한테 잘 보이다가 또 아닌 것 같을 때는 약간 또 겁을 줍니다, 저한테. 그러니까 제가 느낀 거는 정말로 인간에 대해서 많이 깨닫게 됐어요. 저는 사회의 구조가 똑같습니다. 뭐 대기업 가면 이런 거 똑같습니다, 여러분. 중소기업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런 남자를 만나지 말라는 게 뭐냐면 나쁜 짓을 하면서 실실 웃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한다고 말을 합니다. 정민아, 형이 널 구해줄게. 정민아, 널 위할게. 정민이를 위할게 라고 말을 하면서 어제 피집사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삼삼일에 떨어진 것은 정민이가 아니다. 그럼 삼삼일 일 호는 더 이야기할 것도 없어요. 정민이가 일단 아니기 때문에 삼삼일의 모든 논의를 단 하나로 그냥 끝냅니다. 일단 정민이가 아니고요. 그럼 다른 이야기 뭘 합니까? 백 개의 엄청난 고민들을 왜 이야기합니까? 정민이란 전제하에 수많은 사람이 논의하고 계시거든요. 내 극단으로 갑니다. 나는 정민이라고 인정도 이제 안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논의하지 말자. 끝내자. 나한테 질문하지 마라. 댓글이 많이 들어오거나 고소 안 당하려고. 고소 안 당하려고 A 욕 안 합니다. A가 밀었다 그러면 고소 들어오잖아요. 저도 지금 찾고 있을걸요? 저에 대해서도. 밀었다. 친구가 밀었다. 정민이 밀었다. 살인했다. 고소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고소 안 당하려고 어떡합니까? 밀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 복잡해지니까, 구조 의무 안 했다. 이행 안 했다. 복잡해지니까 떨어진 건 손정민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최상천 교수님, 피지사님, 초천재님, 하면 되겠지님 다 삼삼일 고소당할 게 겁이 나니까 고소하겠다고 대문짝만하게 모든 국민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겁을 먹은 거예요. 제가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하거나 사령관이 좀 아닌 것 같다 하니까 서울대 종교학과 나온 그 선임병장 어떡한다? 바로 또 머리 씁니다. 저한테 다가오고 또 압력 넣고 실실. 모든 게 교묘해요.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놓고 자기가 하고 싶은 모든 권력을 다 마음껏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령관이 항상 걱정했어요. 미군 사령관이 항상 걱정했어요. 이 카투사, 이 선임병. 컴플레인트 보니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직접적으로 개입하기에는 인사과가 한국 인사과가 아니고, 그래서 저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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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떤 건지 아시겠죠, 여러분? 어떤 실체인지 뭔지 아시겠죠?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실실 웃으면서 정민을 위할게, 정민아. 그래놓고 어떡한다? 삼삼일에 떨어진 것은 정민이가 아니다. 모든 논의는 거기서부터 대전제를 자릅니다. 그러면 무슨 논의가 필요 없죠. 그러면 일삼칠과 일삼팔 이런 걸로 구제를 하고 있다? 거기서도 친구 이야기 안 하잖아요. 제삼자, 흰색이 있다, B가 있다. 흰색이나 B나 제삼자를 찾자. 친구는 아니다. 전 과정 목격자일 뿐이다. 일삼팔과 삼삼일 모두에서 친구를 뺍니다.
피집사 고소 이제 안 당하죠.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조회수는 그냥 빠는 겁니다. 돈은 그냥 벌어요. 돈 버는 거 관심 없다 제가 말씀드렸죠. 무슨 이야기하는 관심 없는데 삼삼일에 대해서 왜 조작이라고 그러고 삼삼일을 왜 실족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사람들은 그냥 믿습니다. 아, 실족사? 말도 안 돼. 삼삼일은 잘못이야. 이렇게 믿습니다. 실족이라니 정말 터무니없다. 자살이라니 터무니없다. 자살 실족 주장 아닙니다. 밀었다는 주장, 살인이라는 주장이에요. 근데 표현을 그렇게 교묘하게 바꿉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디까지 나왔다? 제가 반박하고 실족이라는 주장 아닌데요 하니까 지금 하고 있는 말이 삼삼일에 떨어진 것은 정민이가 아니다. 이 네 분이 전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삼일이 같이 가면서 난 모르겠다가 아니고 삼삼일이 조작이고 이제는 어디까지 나간다? 떨어진 것은 정민이가 아니다. 알바들이 지금 우리 많이 아시죠? 네이버 백십오만 명 댓글 알바, 대형학원 그 아시죠? 그 박광일인가? 아무튼 구속된 그 사람 아이디 천 개, 댓글 공장이 있습니다. 아이디 천 개. 백억 넘게 벌면서 아, 댓글 공장을 돌리는 거예요. 아이디 천 개로 수십 명 고용해서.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고요. 따라서 이런 댓글들이 조금 올려주면은 그게 믿는지 알고 고소 안 당하고 돈 벌고 그리고 영상 안 남기려고 이제 라이브만 합니다. 그래서 고소 당하는 사람들을 믿으세요. 고소 당하는 사람을 보십시오, 여러분. 그 김웅님을 믿을 수 있다? 그 영상 다 내리셨잖아요. 국민들이 토론하고 같이 갈 수 있는 증거를 다 내리셨잖아요. 이제 정, 김웅님이 제시한 영상이 증거라고 가정을 한다면 증거 다 없애고 영상 다 없애고 이제 뭐합니까, 국민들은. 고소 당하는 사람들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를 빼는 사람, 증거 빼고 증인 빼는 사람을 가짜입니다. 실실 웃으면서 정민아 위할게. 그리고 일삼팔에서 친구 뺐습니다. 흰색만 잡아라. 삼삼일에서도 친구 뺐습니다. 떨어진 건 정민이 아니다. 둘 다 친구는 빠지고 있죠. 아시겠죠, 여러분? 고소 안 당하면, 안, 안 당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열하다는 이야, 교묘하다는 것은 고소 안 당하려고 이렇게 진실과 정의 관심 없고 오로지 돈, 오로지 돈에 관심이 있어서 마치 한 번도 이런 사건, 형사사건에 관한 판례를 한 번도 안 읽어본 분들이 그냥 한국어에 있는 게 전부 다? 아닙니다. 형사사건 판례는 한국에 있는 거 아무리 읽어도 사실관계가 굉장히 부족해요. 미국 오십 개 주 판례, 미국 연방법 포함해서 오십 개 주와 연방법 판례를 엄청나게 긴 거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시면 좋습니다. 그걸 보란 얘기가 아니고 그렇게 보신 분들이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럼 그런 분들도 얘기를 경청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렇게 고소당하지 않, 않으려고 그리고 그러면서 정민을 위한다라고 하면서 결국은 정민을 죽이는 이게 현재 하고 있는 일입니다. 이런 분들. 이렇게 교묘하고 말 바꾸고 굉장히 교묘한 사람들, 비열한 사람들, 이런 분들 만나지 마십시오. 그런 게 애국, 인류애 이런 걸 떠나서 정말 부모, 부모님이 말한 착한 사람 되라, 착한 사람 만나라 했던 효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특히 그 중에서도 여성분들에게 제가 한 번 더 강조해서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비열한 사람, 고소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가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그러면서 정민이 죽이고 정의 죽이고 진실을 죽이고 마치 정의인 양 실실 웃는 분들, 절대 이런 분들 만나지 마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